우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사십오 편, 어, 예, 다윗의 기록했던 많은 시편 가운데 이제 시편 전체에서는 마지막 시편이에요. 쭉 이렇게 보시면 다윗의 찬송시거든요. 그러니까 찬송을 한다라는 것은 어, 그 찬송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높이는, 그 하나님을 높일 때, 누군가를 높일 때 그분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는 거죠. 아, 이분이 이래서 높임을 받으셔. 아, 이분은 이런 분이셔. 그러니까 내가 찬양하는 누군가를 잘 알고 그, 그 내용을 정확하게 이렇게 찬송을 하는 것. 그게 영광이 되는 거죠. 어, 누군가를 높인다. 그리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추천서 써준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추천서를 써줄 때 꼭 물어보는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이 사람을 안 지 얼마나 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잘 아냐? 어떻게 잘 아냐? 이 사람의 장점이 뭐냐? 이 사람이 뭐 공부를 한다 그러면 공부하는데 어떠한 부분을 잘할 것 같냐? 그 추천서가 그냥 뭐 이 사람 뭐 잘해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미국 그 양식들을 보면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잘 아냐라는 거, 잘 아냐. 저가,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예배하는, 우리가 찬양을 했어요. 그럼 내가 그 찬송을 하는데 그 찬송의 내용이 그 찬송을 받으시는 하나님과 일치하느냐라는 거예요. 그 내용이. 또 하나는 그 내용은 그 하나님이랑 일치하는데 내가 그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하는 그 내용을 내가 진짜 고백하느냐라는 거예요. 인정하느냐. 만약에 그게 다 맞지 않으면 그건 찬양이 아니죠. 바른 고백이 아니에요. 누구를 막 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진짜 잘 알아? 근데 잘 몰라요. 주워 들어서 아는 거예요. 그건 아는 게 아니다. 그렇게 해서는 추천할 수 없죠. 누구 소개해 줄 수 없죠. 누구 뭐 중매하는데 아 그냥 한번 이렇게 그냥 살면 되지 뭐 이렇게 중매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뺨 맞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럴 때는 그 찬양의 내용과 그 하나님이랑 일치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의 신앙 고백이 그렇다라고 인정이 되어질 때 그게 찬양이에요. 지금 다윗이 찬송시를 쓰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라고 고백을 하고요. 그리고 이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속성과 맞는지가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이 시편의 백사십오 편이 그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들을 아주 잘 소개해주는 그런 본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예배 때 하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왕께 찬양한다라는 거죠. 왕께. 그분은 나의 왕이다. 그분은 인류의 왕이시기도 하지만 그 왕은 나에게 왕이셔라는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저번 주 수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은 신앙 고백을 하고 시편을 쓸 때 전부 다 객관적인 하나님뿐만 아니라 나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전부 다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삶에서 체험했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들로부터 조상들로부터 역사 속에서 배웠던 하나님이, 그 하나님은 객관적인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을 자기의 주관적 고백으로 하는 게 다윗의 시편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만났고 내가 경험했고 내가 배웠고, 그래서 그 하나님은 나에게 있어서는 누가 뭐라 그래도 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이런 분이야 라는 신앙 고백이 아주 정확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평생을 살면서 이런저런 세상에서는 굉장한 어려움, 갈등, 뭐 배신, 뭐 이런 거 많이 당하잖아요. 그런데 단 한 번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흔들리지 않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살면서 이런저런 일들이 많을 때 뭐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아야 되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흔들려서는 안 돼요. 그분이 지금도 내 삶에 개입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기본적인 속성에 대해서 그분은 공의로우시고 선하셔. 그, 그 전능하신 하나님, 내 삶을 모르지 않고 다 알고 계셔요. 그 전능하신 분이. 그런데 내가 잘 이해는 못하지만 내 삶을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뭐 때문에 기다리고 계신지, 왜 이 고난의 시간이 이렇게 긴지를 다윗도 잘 몰랐고요. 지나고 나서도 사실 뭐 잘 모르죠. 그냥 고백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은 그래도 다 아셔요. 그리고 나, 나의 하나님이셔. 내 편, 나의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조금 더 구체적인 표현을 하면 내 편이라는 얘기예요. 내 편. 하나님이 내 편이에요. 하나님이 계신데 심판만 보고 계시면 그거 참 슬프죠. 근데 하나님이 나의, 나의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하나님은 내 편이신 거예요. 정말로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내 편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내 편 맞나? 예, 어떨 때는 내 편 같은데 어떨 때는 꼭 아니신 것 같고, 그래서 막 힘들고 억울하고 서운하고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냥 늘 내 편이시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 편이시다. 그리고 그게요, 정말로 고백되어져야 돼요. 하나님 내 편이세요. 그래서 제가 흔들릴 수 없어요. 흔들리지 않아요. 다윗이 평생 그 마음으로 살았죠.
어, 그러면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시는지 그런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데 그 왕이니까 통치하잖아요. 하나님이 왕인데 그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라는 고백을 좀 하고 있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역사를 다스릴 뿐만 아니라 이 자연계도 다스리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삶도 주권적으로 다스리고 계십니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을 하죠. 예, 그 고백을 하게 될 때 그때부터 사람은 참 자유로울 수 있어요. 제가 이게 시편을 이렇게 보면서 매주 수요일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시편들을 계속 보면서 우리의 영혼의 참 평안과 위로는 어디서부터 올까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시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절대적 관계가 실감 나는 것만큼 평안하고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땅의 것들로 평안과 자유가 오면 우리는 늘 굴곡을 살아요. 왔다 갔다 거리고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실감이 나면 그만큼 우리가 굉장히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믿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나를 의지하고 살면 그 세상에 제일 불안한 게 나 믿고 사는 거잖아요. 여러분은 여러분 믿고 살 수 있으시겠어요? 제일 불안해요. 우리 자신이. 그, 근데 우리를 믿으려고 그러고 우리의 경험과 지식과 우리의 자원을 의존해서 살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힘들어요. 아니면 세상에 힘 있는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세상에 힘 있는 사람은 지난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압제해요. 우리에게 참 평안과 위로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그거 믿을 게 못 돼요. 진짜는 딱 한 분밖에 없단 말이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큼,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만큼, 그 하나님이랑 친밀한 만큼 진짜 평안하고 자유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윗이 아니까 이야기를 후대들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거예요. 정말. 어, 저희 아버님 말씀을 잠깐 하면, 제가 이제 막 공부하고 그럴 때 공부를 막 억수로 안 하면서도 주일날은 공부하는 척하고 교회에서 뭐 한다든지 그러면 막 도망 다니고 안 하고 막 그럴 때가 있었어요. 제가 그때 이제 하나님 잘 만, 만나기 전에 어, 저희 아버님이 제 책상에다 편지를 하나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어, 뭐라고 써놓으셨냐면, 제가 이십 대 초반이에요. 이십 대 초반인데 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면 그 하나님이 너를 책임져 주실 거야.
아버님 보실 때는 제가 막 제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막 의지하고 좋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저희 아버님 이렇게 야단을 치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으세요. 무슨 저를 앉혀놓고 이야기를 하신 적도 없고 같이 그렇게 무슨 큰 교제나 이야기를 해본 적이 삼십 이전에 진짜 없었어요. 같이 밥을 먹은 적도 없었던 것 같아요. 서로 얼굴 만날 일이 별로 없었어요. 아버님 늦게 들어오시고 저, 저는 더 늦게 들어오고 아버님 일찍 나가시면 저는 훨씬 늦게 나가고, 그러니까 만날, 만나고, 만날라 그러지도 않았고 제가 만나도 별로 이렇게 막 그럴 때인데, 근데 그게 이제 지금도 가끔 기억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가끔 이렇게 짧은 편지나 글을 꼭 써서 이렇게 저 한 책상에다 이렇게 놓고 나가시고 뭐 그러셨는데, 어, 그 하나님 한번 정말 믿고 의지해 보라라는 거였어요. 그 하나님 한번 정말 믿고 의지해 봐라. 제가 지금 그 마음이 뭔 줄을 알아서 저도 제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이야기가 그 하나님 한번 믿고 의지하고 살아봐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제가 그러죠. 저희 애들이 저는 이렇게 어, 뭐 오해는 마시고 어, 그냥 좀 극단적이잖아요. 어, 그냥 아들 아이는 신학교를 갔으면 좋겠고 딸 아이는 선교사가 되면 좋겠고 그냥 딱 우리 집안에는 할 수 있는 일은 두 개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늘 있어요. 목사 아니면 선교사다. 아니면 그냥 니, 네가 알아서 살든지 뭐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은데, 제가 한 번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앉혀놓고 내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니들 아버지인데 내가 너희들에게 나쁜 것을 소개를 하겠으며 안 좋은 것을 해줄 부모가 어디 있겠냐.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에 의하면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더라. 정말로 그렇더라. 이것 말고는 내가 너희들에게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아무것도 없다. 정말로. 그것 말고는 그렇잖아요. 저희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진짜 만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유산이 뭐겠어요? 하나님 말고는 없잖아요. 하나님보다 더 좋은 거 있으면 그거 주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최고다고 생각을 하면 그 하나님 소개해 줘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다윗의 시편을 보면요, 다윗은 하고 싶은 얘기가 늘 하나예요. 하나. 딱 하나님. 그냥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
그 내 인생에 함께 하신 하나님. 그거 말고는 딴소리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딴소리가 하나도 없어요. 결론은 딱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누구다? 내 왕이다. 아니, 자기 아버지가 왕인데 야, 내가 왕이야, 내 말 잘 들어, 나처럼 해, 이런 얘기를 안 하고 하나님이 왕이야, 이 얘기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면 너 그게 복이야. 그거 복이야. 그러니까 참 훌륭한 아버지죠. 훌륭한 믿음의 선배고요. 우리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이 왕이라니까 뭐 이렇게 복잡하게 살라 그래, 이 이야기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어떤 분인 줄 알아? 하면서 쭉 얘기하는, 그분이 세상을 다스리셔. 역사를 그분이 다스리셔. 그분이 왕이셔. 진짜 주인이셔. 그래서 내 삶의 모든 것이 그 하나님께 예속되어 있는 거야 라는 거예요. 내 삶은 그분께 매여 있어. 근데 그게 억울하거나 힘들거나 버겁거나 그러질 않고 그게 참 자유해. 그 고백을 해주죠. 예. 그리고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그 하나님이 나의 왕이신데, 그러다 보니까 내 삶이 곤고하고 힘들었어도 그걸 뭘로 다윗이 늘 이해를 했어요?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 섭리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일이, 하나님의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 계획이. 그분의 선하신 계획이 있어. 절대 나를 힘들거나 억울하거나 손해보게 하지 않으실 거야. 그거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섭리로 이해를 하니까 견딜 수 있었어요. 이해는 안 가요. 근데 견딜 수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이해가 안 갈 때 있어요. 우리가 꼭 다 이해를 해야 돼, 하지 않아도 돼요. 어, 현대인들은 이해가 되는 것만 믿으려고 그러고 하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이해가 안 가도 일단 그냥 믿고 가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에요. 우리의 이해력이라는 게 뭐 대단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지혜에 비하면 뭐 어떻게 범접할 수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분의 절대적인 지혜와 전능하심과 그 선하심을 믿고 내가 거기에 종속돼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걸 섭리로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담대하죠. 굉장히 담대하고 당당하고, 여러분 그 다윗이 골리앗 만나서 싸울 때 하는 이야기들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무엘서에 나오는 사울한테 만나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자기 만난 이야기 사울한테 설교하잖아요. 왕이여, 내가 양을 칠 때 사자나 곰이 와서 내 양 잡아가면 다윗이 어떻게 했다 그래요? 아유 그냥 한 마리 가져가고 말아 이랬다 그래요? 아니면 쫓아가서 그거 뺏어왔다 그래요? 다윗이 그래요. 내가 쫓아가서 사자에게서 곰에게서 그걸 뺏어왔다 그러는 거예요. 사자 곰 잡고. 그게 청소년 시절의 다윗의 신앙 고백이에요.
여러분, 그 어른도 못하죠. 사자 곰이랑 어떻게 싸워요? 지금도 못 싸우지 우리가. 근데 다윗이 그 뭘 믿고 그렇게 담대한 거예요? 하나님 믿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믿고 내가 그거 빼왔어요. 그걸 그 얘기를 누구에게 지금 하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 왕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골리앗을 뭐로 비유하는 거예요? 저거 사자나 곰 같은 놈입니다. 저거 제한, 저거, 저거 못 이기지 않다. 저거 못 이기지 않다. 그러고 나서 골리앗한테 가서 하는 말이 뭐예요? 너는 칼 갖고 나왔냐? 나는 하나님 의지하고 나왔어. 하나님 의지하고 나왔어. 넌 칼 갖고 싸워. 난 하나님으로 싸울게. 누가 이기겠어요? 하나님이 이기죠. 그 다윗은 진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니까요. 실패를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 그게 어떤 하나님을 아니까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어려서부터 경험한 거예요. 어려서부터 믿고 경험하니까 나이 들어서도 그 하나님은 변함이 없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문제는 똑같아요. 대상은 달라요. 나를 힘들게 하는 문제, 어렵게 하는 문제, 예, 대상은 달라요. 옛날엔 저 일, 이번에는 이 일, 다음에는 또 다른 일. 그런데 대하는 태도는 나에게 똑같은 거예요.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그것으로 대하면 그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내 편이시고 함께해 주시는데 내가 별로 걱정할 일이 없죠. 예, 그게 다윗이라는 사람의 정말 위대한 신앙 고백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전에도 한번 책 권해드린 적이 있는데 다윗 현실의 뿌리 박은 영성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꼭 한번 보세요. 정말 다윗 현실의 뿌리 박은 영성. 다윗 이야기는요, 다 현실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얘기들이에요. 관념적이거나 막연하지 않아요. 이렇게 사색적이거라든지 깊은 신학적인 얘기가 아니라 다 일상의 이야기들이에요. 삶의 정황들, 부닥치는 문제들, 사람 속에서 겪는 일들, 다 그 이야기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문제들을 그가 극복해 나갔는가라는 부분들을 굉장히 잘 설명을 해줬어요. 다윗에 대해서는 그 책이 제일 훌륭한 책 같아요. 다윗 현실의 뿌리 박은 영성. 저희들의 신앙생활이 사실은 막연하지 않고요, 되게 현실적이어야 돼요. 생각은 하나님 나라의 생각으로 우리의 삶의 그 생각이 어떻게 실현되어지는 우리 삶의 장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뜬구름 잡는 얘기하고 그러면 안 되고요. 실질적인 내 삶의 이야기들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이렇게 막연한 이야기를 하면 안 되고요. 굉장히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야 돼요. 무슨 나눔이라든지 뭐 교제를 할 때 이렇게 아무튼 남의 다리 긁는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신앙생활을. 내가 만나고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 말씀 속에서 그 하나님이 어떻게 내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셨나. 그러니까 이런 체험들을 하지 않고 살면 사실 할 얘기가 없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그 하나님을 내가 믿는 것만큼 삶에서 그렇게 체험적이지 않으면 별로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또 체험이 잘못돼서 그냥 개인적 신비한 경험한 이야기들만 체험이 아니라, 네, 그건 개인적인 영적 체험이고요. 그런 체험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내 삶에 구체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내가 믿음으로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런 관계를 어떻게 회복했는지, 이런 고난이 있을 때 내가 어떻게 기도해서 이 문제를 뚫고 나갔는지, 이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체험. 그러니까 다윗은 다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죠. 뭐 곰, 사자, 뭐 블레셋, 뭐 저기 뭐 동굴에 숨었을 때, 뭐 사울한테 쫓겨갔을 때, 뭐 계속 반란 일어났을 때, 블레셋에 가서 막 그 미친 척하고 나왔을 때, 이런 자기 삶의 이야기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해주고 있죠. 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막연해서는 안 돼요. 이 시대가 참 약한 게 그런 하나님에 대한 말씀도 약한데 기도도 약한데 하나님에 대한 체험적 신앙도 참 약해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들이 이렇게 좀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너무 지나치게 교회 중심과 활동 중심의 신앙생활들을 하다 보니까 이게 온실 속에 있는 신앙생활 다 그냥 교회 안에 신앙생활이 교회 안에서 다인 줄로 착각할 때가 많죠. 근데 사실은 진짜 신앙생활은 어디서 해야 되는 거라고요? 세상 속에서 하는 거죠. 전쟁을 여기서 하면 안 되고요. 세상에서 해야 되는데 세상에서 할 전쟁을 죄다 교회 안에서 하고 싸우고 갈라지고 이러는 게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어디서 전쟁을 해야 되냐? 어디서 전쟁을. 세상에 나가서 해야 되는데 세상에 나가서 그렇다고 막 싸우고 멱살 잡고 이 얘기가 아니잖아요. 거기선 겸손하게 지혜롭게 영적 전쟁을 진짜 해야 되는데 그 싸움을 안 하고 교회 안에서 갈등을 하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이죠. 여러분, 세상에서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을 믿고 세상에 나가서 싸우는 거예요. 골리앗이랑 싸우는 거고요. 곰이랑 사자랑 싸우는 거예요. 전쟁을 하는데 아군끼리, 아군끼리 총질하면 이기겠어요? 절대 이길 수 없죠. 적을 향해서 총질을 해야 되는데 아군끼리 갈등하고 싸우니까 한 발도 못 나가는 거예요.
한 발 더. 그게 이 시대의 모습이잖아요. 여러분, 그런 원리들을 잘 생각하세요. 내가 진짜 어디서 싸워야 되냐. 하나님은 우리를 왕으로, 우리를 좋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되나, 어떤 삶을 살아야 되나. 다윗은 그 싸움을 너무 잘한 사람이죠. 그 싸움을 정말 충성스럽게 잘했어요. 사울이랑 안 싸우잖아요. 자식이랑 안 싸우잖아요. 피해버리잖아요. 도망가잖아요. 그리고 세상과 싸우잖아요. 세상과. 진짜 싸움을 해야죠. 이기는 싸움을. 네? 정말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기는 싸움 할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일 저런 일에서 그것 때문에 갈등하고 뭐 예수를 잘 믿니 안 믿니 뭐 일을 하니 안 이게 참 슬픈 일이에요. 슬픈 일. 가슴 아픈 일이고. 여러분만이라도 안 그러시면 돼요. 딴 사람들 말고 우리만 안 그러면 돼요. 우리라도 안 그러면 돼요. 우리라도 안 그러면 잘할 수 있어요. 세상을 향하여서 싸운다. 이 생각을 가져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해서 세상을, 세상을 통치하시길 원하는 게 그 부분이거든요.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자연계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부분이 있다면 영적 전쟁에 대한 통치는 하나님이 교회에 맡겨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통치를 다시 실현해야 되는 그런 사명이 있단 말이죠. 그 책임적 존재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대리 통치자잖아요. 대리 통치자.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맡아서 대신하는 거예요. 대신. 그, 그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그러는 거죠. 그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그래서 잘 실현해야 되고요. 또 하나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지막 공의로운 심판이에요. 공의로운 심판. 그리고 오늘 이 시편 기자도 보면 여기 이십 절인가요? 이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예, 하나님 이런 분이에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악인은 멸하세요. 그러니까 이 싸움을 하고 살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을 믿으니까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잘 살 수 있죠. 하나님 사랑하면서 살 수 있죠. 그리고 보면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그러잖아요. 자기, 십구 절에 보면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세요. 자기에게 간구하는 자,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 가까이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가까이 가면 하나님 가까이 하시고요. 우리가 진실하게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고요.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 저희를 보호해 주세요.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성경의 약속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다윗이 이 하나님을 정말 너무 잘 믿었어요. 아, 하나님 사랑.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떠날 수도 없고요. 무슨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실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데, 하나님 사랑하면 보호해 주신다는데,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하고 사랑하고 진실하게 간구하고 이런 삶을 살기만 하면 우리 삶의 다음 것들, 나머지 것들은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놓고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하나님 사랑하나 이거 생각하세요. 내가 지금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나 이거 갖고 고민해야 되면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되면 나머지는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도 우리 애들 미래 때문에 우리 또 젊은 부모님들 고민하잖아요. 막 뭐 가르쳐, 예, 그것도 해야 돼 하는데 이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어려서부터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줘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걸 가르쳐줘야 돼요. 그것만 되면 얘네들 인생도요, 아, 그냥 끝이에요. 끝. 우리가 뭐 막 해주려고 그러고 그러지 않아도 하나님을 사랑하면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능력 없는 우리가 막 얘네 인생을 책임지고 뭐 어떻게 해주려고 그렇게 고민 안 하고 얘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얘들을 진짜 책임져 주실 거예요. 그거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애들한테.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하는 거. 제일 쉬운 방법인데 그거를 우리가 잘 못 믿어요. 제일 확실한 방법인데 그 믿음이 잘 안 생기는 거예요. 그 싸움이에요. 믿음의 싸움은. 진짜 하나님 믿나 믿나. 어떨 때는요, 제가 이렇게 냉정하게 보면 우리가 이 의자만도 하나님을 못 믿어요. 여러분, 이 의자 앉을 때 의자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믿음을 갖고 앉아 있잖아요. 예배당에 들어올 때 예배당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요. 이 믿음을 갖고 들어와 있잖아요. 하나님을 그만큼도 못 믿는다니까요. 의자 뒤집어보고 앉아도 되나 이러, 이러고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돌다리 두들겨가면서 믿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그러지 말고요. 그냥, 그냥 한번 믿어보세요. 정말로. 여러분들 경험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 담대하게 믿어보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을 지금까지 인도하셨는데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을 믿고, 그리고 이 하나님이 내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인생에도 하나님이 개입하실 것을 믿고, 그리고 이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다가 마지막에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그의 나라가 완성될 때, 그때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마지막 그림을 늘 마음에 그리고 살아야 돼요. 그 마지막 그림. 그러면요, 사실은 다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그림을 우리가 자꾸 잊어버려요. 그걸 잊으니까 이 땅에서 어떻게 되고 저렇게 되고 이거에 관심이 많. 마지막 그림을 그려야 돼요. 마지막 그림. 우리의 마지막 종착지가 어딘지, 마지막이 어딘지, 우리 인생의 길의 끝이 어딘지, 그거를 확신하기만 하면 그러면 늘 여유 있게 살 수 있죠. 다윗의 마지막 찬송시를 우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찬송시를 해야 되잖아요. 이 찬송시를. 여러분, 다윗의 고난시로 시작을 해서 백사십육 편 다윗의 이 찬송시로 끝을 내야 돼요. 근데 맨날 고난시에 머물러 있으시면 안 되고요. 갈등하는 시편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요. 이 찬송시로 우리의 삶이 늘 하루하루 마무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